근데 하늘에서 버리, 번개가 떨어집니다. 조심하세요.
피해.
슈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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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르르르.
피하라고! 야야야, 피했구나. 피세. 잘 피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정진입니다.
저는 해피둘기라는 거 잊지 않았죠?
지우개. 으아! 얘네 뭐, 얘네 뭡니까? 뱀도 뭡니까?
딱!
아, 뱀한테 물렸습니다.
저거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한번 하고 바꿔봅시다.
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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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쩜 뱀꼬리 닿아도 안 됩니다.
아! 이럴 수가.
<laughs> 시청자분들,
자, 이제 님 차례.
시청자분들, 제가 스킨을 좀 바꾸겠습니다. 제 스킨 중에서라면 이 할아버지죠.
하하.
스킨은 흐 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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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야. 엄청 유연하시죠? <laughs> 허이야.
코리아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코리아가 아니야. 자, 이제 제 차례입니다.
허리야 허리야.
에? 아니, 이럴 수가, 잠깐만.
개구리한테 밟아 개구리가 죽였습니다. 어이야. 자세히 들어보면 허야인데요. 허리야 아니에요. 허야예요.
네, 알겠습니다. 허.
빡!
이런 씨.
이런 시발이라뇨!
아니, 이런 씨라고 했어요.
아닌데.
이런 씨라고 했거든요. 제가 못 들어서 그래요.
시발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잘못 들으셨나 보죠.
아. 네. <laughs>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땅!
저는 초등학생들도 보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욕을 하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씨.
아!
아.
아!
호예! 아니, 님이, 님이 쳐가지고 자꾸만 렉이 걸려요. 뭐죠?
이제 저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찍는 거예요.
잠깐만요. 제가 한, 한 번만 더 하고. 저는 해피 줄기예요! 아, 완전 찌기! 네?
<laughs> 응? 아!
이게 뭐죠?
얼라리 투.
안 되겠군요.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죽었습니다.
뱀한테 물려서. 아, 한 번만 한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이게 렉이 너무 많이 걸려. 다시 한번.
네, 마지막입니다. <laughs>
네. 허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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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야, 허이야.
허리야. 허야예요. 허리야 아니에요.
어씨. 이랬어.
제가 김민재보다 훨씬 잘한답니다.
네, 그건 알고 있죠. 저는 좀비고를 하겠습니다. 제 핸드폰으로. 소리 줄일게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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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웅덩이가 나온다.
어, 켄타우루스. 응?
헐.
뭐지?
저런 거였어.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저 또 캐릭터 바꾸죠.
음,
얘는 무슨 스킨인지 모르겠는데.
도깨비 스킨입니다.
엄청 크네요.
네.
근데 저는 스카이콩콩을 하겠습니다.
네.
콩콩콩콩 헛, 첫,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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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겁나게 힘들어 보입니다. 맞았습니다.
흔들렸어요. 헛, 덧, 덧, 헛, 헛, 덧, 헛, 덧, 헛, 저!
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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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심! 사망.
으 갈 거야, 난. 끼깅.
뭐가 나올지?
나 어차피 다 있어.
그러셔?
나 이미 다 있어. 분명 있는 거 나와. 얘 있잖아. 아이. 아이. 이거 담배 피면 여기 이런 곳에서 훈련 안 돼. 담배 피면.
자?
어.
그렇군.
중독된 걸 계속 못 끊으면. 어, 또, 저, 저. 아! 아.
음에 아프겠다.
아니야. 스카이 콩콩이 보지 있었어요.
저는 좀비고에서 할로윈 레이드나 하고 있을게요.
으아, 더. 네. 광고야, 나오지 마렴.
할로윈 레이드 님들 좀비고 아신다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상한 거는 쌍둥이가 있는데 머리를 치고 가고 빡!
일단은 저는 할로윈 초대장을 얻기 위해 스토리 모드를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맞는데 안 맞았어.
음, 저는, 저는, 저는 체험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쉬었다 쉬면서 김민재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댓글을 안, 안 남겨주시 안 남겨주신다면 미워할 거예요.
음, 코끼리의 중복이네. 위, 시끄러워 이놈아. 으, 시끄럽다. 중복이네. 내가 메딕할게. 아니, 아니 내가 파, 파, 아니, 아니 내가 이거 할게. 시작해.
이 바니엘이 누구죠? 바니엘은 뿅망치군요.
바니엘이 아니라 비니썰이거든요. 아니, 렉이 걸렸네.
아, 내가 방장이구나. 아, 내가 방장이었어? 그럼 내가
밟아버려! 밟아버려! <laughs> 밟아. 야, 이상한 거 뭔지 알아? 코끼리가 사람한테 줘. 코끼리가 밟아버리면 될 텐데.
응.
어, 사람을 잘 밟았어, 코끼리가. <laughs> 사람 밟아가지고 저 사람 죽었어. <laughs> 코끼리가 사람 밟아가지고.
요즘 너무 잔인하네요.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면 안 될까요?
그죠, 좀. 한번 볼까요? 칠 분밖에 안 됐는데요. <laughs> 아, 네, 할 수 없죠.
그래도 마치도록 하죠.
댓글로 좋다고 남겨주세요.